조팝나무 뭐 축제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이거 한 판으로도 엄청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보이는 게 조팝나무거든요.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건 아니고 올 가을에 폭염만 지나면 이거 나무 판매하려고 하는데 나무 상태 너무 좋게 저희가 잘 만들어져서 한번 영상 찍어봅니다. 저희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을까지 키우면 한 이 정도까지 자라버리거든요. 중간에 한번 전지를 해가지고 나무 가지를 더 많이 벌리고, 그리고 이 줄기에 숙지를 좀 더 많이 단단하게 해가지고 판매를 할 것 같고요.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. 엄청 통실통실하게 잘 자랐습니다. 나무도 하나 꺼내서 보여드리면 지금 나무 진짜 잘 빠지거든요. 나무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 나무 너무 예쁘게 잘 자랐죠. 이거 같은 경우 지금 규격이 제 손가락에 보더라도 엄청 작잖아요. 근데 이거 심으시면 1m까지 자라거든요. 1년 안에 1m까지 저희는 1m까지 만드는데, 이거는 26년도에 꽃을 보기에는 좀 어렵지만 27년도에는 진짜 무슨 조팝나무 뭐 축제하는 것처럼 여러분들 이거 한 판으로도 엄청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조팝나무가 흰색 꽃이 열리잖아요. 그리고 흰색 꽃이 이렇게 늘어지면서 엄청 예쁜 그런 조경이 가능한 게 이 조팝나무고, 그리고 여러분들 전국의 식재를 전국 어디를 가든 식재해도 문제가 없을 정도로 조팝나무 정말 내한성도 좋고, 그리고 척박한 환경에서 잘 자라는 너무 좋은 우리나라 고유 수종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이 판으로 저희가 작년에도 판매했는데 올해도 찾는 분이 너무 많아서 이번 폭염만 지나고 여러분들 잘 심을 수 있게끔 저희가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영상 이 채널 구독 눌러주시면 이런 거 판매 영상 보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올해는 작년보다 더 싸게 판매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뒤에가 전부 다 조팝나무고 한 500판, 700판 이 정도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영호농원 송준호였습니다.